사랑의 꽈배기 칠십육 회에서는 요양원 이사장이 되겠다는 꿈에 부풀어 있던 신도희가 박하루가 요양원 이사장으로 온 것을 보고 좌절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들 원별이까지 조경준의 말대로 신도희가 진짜 이사장이 될 줄 알았는지 자기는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반장이 되겠다고 다짐하는 등 꿈에 부푼 모습도 나왔었는데요. 오직 황미자만이 허영심에 가득 찬 아들 내외를 보고 한숨을 푹푹 내쉬면서 앞날을 걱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잖아요. 하지만 조경준은 맹옥희의 지분을 앞세워서 박하루가 하루아침에 이사장 자리까지 오른 것을 보고 크게 실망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엠앤에이로 동방을 차지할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 요양원부터 자기 사람으로 채워놓아야 했으니까요. 이게 실패하면 조경준의 계획도 물거품이 될 텐데요. 아니나 다를까 넥스트의 윤 대표는 바로 조경준에게 전화를 걸어서 요양원 이사장 자리를 찾아오지 못하면 조경준도 이사 자리에서 내쫓을 거라고 엄포를 놓았네요. 그런데 조경준은 숨겨놓은 묘수라도 있는 것처럼 요양원 이사장 자리를 다시 찾아올 거라고 믿는 듯 했는데요. 조경준이 숨겨놓은 묘수란 바로 박기태였습니다. 고시원방에서 어렵게 살고 있는 박기태에게 찾아가 좋은 곳에 모시겠다면서 데려온 것이 바로 아모르파티 요양원이었는데요. 이사장 자리에 오른 박하루가 요양원을 돌아볼 때 조경준과 신도희는 박기태와 우연히 마주치게 만들었어요. 찜질방에서 찜질을 하고 있던 박기태는 박하루가 들어오자 이런 곳에서 다 본다면서 수건을 벗어 박하루에게 인사를 했었는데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박기태를 만나자 말문이 막힌 박하루에게 조경준은 전화를 걸어 협박까지 하더라고요. 당장 이사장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는다면 박기태에게 모든 사실을 말해버리겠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경준의 말대로 박하루가 이사장 자리에서 쉽게 물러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경준은 앞으로도 박하루와 경쟁을 하게 될 때마다 박기태가 박하루의 친부라는 사실을 걸고 넘어질 게 뻔하기 때문인데요. 실력으로 정정당당하게 승부하는 게 아니라 박하루의 출생의 비밀로 우위를 점하려는 조경준을 박하루도 더 이상은 두고 볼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된 분량에서도 나왔다시피 박하루는 조경준에게 얻어 터지기 싫으면 나가라는 둥 예전보다 센 반응을 보이고는 했었는데요. 아마도 조경준이 박기태를 끌어들인 이번 일도 순순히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더 세게 공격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박기태부터 요양원에서 내보내야 할 것 같죠. 박기태가 요양원에 있는 것을 박희옥이나 맹옥희가 알게 된다면 박하루만큼 큰 충격을 받은 것은 뻔한 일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왠지 박기태는 박하루가 내보내기도 전에 자기 스스로 나갈 사유를 만들고야 말 것 같아요. 스토커 기질이 있는 데다가 매우 불량한 태도를 가진 박기태는 함께 지내는 요양원 사람들을 괴롭힌다든지 규칙을 어긴다든지 해서 퇴소 사유가 생길 것 같고 박하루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박기태를 내쫓으려고 하면 요양원 사무국장인 신도희가 조경준에게 바로 연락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조경준이 진짜 박기태에게 박하루가 아들이라는 사실을 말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박하루는 우선 신도희부터 해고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신도희는 이사장 자리는커녕 원래 갖고 있던 직업마저 잃게 되는 건데요. 박하루는 이렇게 차근차근 신도희부터 자르고 그 다음 조경준을 겨냥할 것 같습니다. 이번 회에서 맹옥희는 아모르파티 요양원에 상당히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인지 박하루가 불려놓은 많은 돈을 요양원 지분에 투자했더라고요. 요양원의 대주주로서 아모르파티 요양원에 왔다가 쫓겨나는 박기태와 마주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박기태의 스토커 짓에 치를 떨었었던 맹옥희가 소금을 한 바가지 가지고 와서 뿌릴 수도 있겠네요. 어쩌면 박기태의 머리 끄댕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경준이 좋은 곳에 데려다준다고 해서 요양원에 왔던 박기태는 이렇게 험한 꼴만 보고 쫓겨날 것 같은데요. 과연 박하루는 박기태를 잘 쫓아낼 수 있을까요? 다음 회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